최진호 교수입니다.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를 풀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장수의 지혜로서 수명 단축의 원인은 육식의 허용 때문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성경에 관한 얘기입니다. 성경에 노아 홍수에 관한 기록이 나옵니다. 노아 홍수라는 것은 구약의 창세기 중에 나오는 대홍수로서 여호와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을 보고 인류를 멸망시키려고 백오십 일간의 대홍수로 온 세상을 물로 가득 채웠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의인인 노아와 그 가족 그리고 몇몇 금수만이 방주로 생존하여 오늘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노아 전에는 얼마나 되는지 모르지만 지금은 인구 칠십오억입니다. 또 노아의 제이 홍수가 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무엇 때문에 노아 홍수라는 천지개벽을 통하여 인간을 다 죽이고 노아 가족과 몇 마리 동물만 방주로서 생존하게 했을까? 나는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는 알 수 없지만 그 당시의 사회상이 노아 홍수라는 극단적인 처방을 내리지 않고서는 되었을 정도로 타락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첫 번째 이유로서 정교일치라는 미명 아래 정권유지를 위한 무리들의 잔악상이나 이를 빙자한 부정부패가 크게 달했을 것이기 때문에 이들 악에 물든 무리들은 예수로서도 도저히 구제불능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 두 번째 얘기는 이유는 그 두 번째 이유는 인간의 수명이 너무 길어서 의식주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를 침공하여 약탈하지 않으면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었을 정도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이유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뿐입니다. 나의 관심을 끄는 것은 노아 홍수 전후의 인간의 평균 수명에 있어서 차이가 너무 크다는 데 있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의 평균 수명은 구백십이 세였는데 반해 노아홍수 이후의 평균 수명은 그 사분의 일도 안 되는 백구십 세 정도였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무엇 때문에 인간의 평균 수명이 이처럼 현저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일까? 노아홍수 이전에는 전쟁을 통한 약탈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살아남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수명 단축을 위해서 어떤 처방을 내리지 않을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평균 수명의 차이는 노아홍수에 의한 어떤 변화 때문으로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 제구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했고, 어, 구 장 제이 절에서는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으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노아홍수 이후 평균 수명의 현저한 감소의 원인을 창세기 제구 장 삼 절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세기 제구 장 삼 절에 보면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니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고 했습니다. 백오십 일간의 대홍수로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마지못해 육식을 허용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든 산동물은 너희들의 식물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육식을 허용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럴 수가. 그 육식이 얼마나 좋지 않다는 걸 지금도 알고 있는데 그걸 허용하다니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육식을 허용하면서 먹을 동물의 종류와 금기식품까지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제십사 장 사, 육 절에 보면 너희 어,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구스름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흰 사슴과 산양들 무릇 짐승들 중에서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것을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쪽발 하여튼 이 소나 말, 양 이런 전부 계통의 동물 다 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왜 그, 저 돼지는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빠뜨리는가? 그래서 노아 홍수 이후 육식을 허용하면서 먹을 가축에 대해서 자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볼 때 예, 신자들이 너무나 어리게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한 가지 특이한 사실은 요즘 환경 호르몬에 대한 문제가 등장하면서 쇠고기 등의 육식이 예, 주로 오염된 풀이나 곡식으로 사육되고 출하 일 개월 전쯤에는 항생제를 예, 사용하지 않게끔 해서 내보낸다고 하니 그 먹이 사슬에 따라 환경 호르몬이라는 독성 화학물질이 채소나 과일보다 더 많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환경 호르몬으로 작용하는 농약이나 중금속이 동물의 피하 지방 조직에 축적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에, 물에 녹지 않는 것들은 주로 어, 동물의 피하 지방에 에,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산다는 것 자체가 고통인 동시에 고행이란 셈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하느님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뿐인 신이라는 의미이고 하느님은 하늘에 계신 신이라는 의미입니다. 종교에 따라서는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신이므로 같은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천주교는 천주 또는 하느님을 사용하고 개신교에서는 하나님으로 각각 통일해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도 흥미롭습니다. 다음에는 명심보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